쥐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대만 역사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2월 25일 오늘은 디보션이라는 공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etention, 반교라는 게임의 후속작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딩딩딩. 안녕하세요. 덕이현. 오, 오늘은 뭐야, 된장국에다가 생선. 생선.
心不会这样乱跑，不然光担心哦都不用做事。
아, 好好什么？什么？好好。
不过今天主任打来说，美心在学校又跌倒了。
나니?
哎，
아, 딱 똑같아, 똑같아. 진짜 이 대만 딱 가면 이래요. 뭐야? 뭐라고 써있는 거예요? 빨간 거 보니까 약간 고수장? 와, 어? 역시 어린애가 있는 집에는 이런 게 꼭 있죠. 기린. 이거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다 있었을 거예요. 이거 없으면 말도 안 돼. 이거랑 옆에다가 이제 구구단 이게 딱 붙여놔야죠. 1987년. 87년이구나. 87년이면 역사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죠? 89년. 큰 일이라면 89년에 하나 있었고 87년에는 없었죠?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내가 공부를 안 한 건가? 자, 다들 자리에 앉아보세요. 자, 대만의 역사 지금 시작합니다. 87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 대만에는 아주 큰 일이 있었어요. 무엇이냐? 지금 시작합니다. 오이? 뭐야? 뭐야? 뒤도니까 뭐 이게 있네? 오! 아내 리팡의 사진. 자, 굉장히 대만틱한 그런 집이 아닐 수가 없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가 있네요. 대문 열쇠. 소문 열쇠 아니죠? 대문 열쇠. 원숭이 그림, 경신년 1980년 1980이라고 적혀있다. 어? 고양이를 키웠나 보네. 아, 이거 그냥 페인트 칠하는 그건가? 돌돌이가 아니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다. 그러면은 트로피로? 크, 여기다가 보안이 참 허술해요. 이런 데다가 자꾸 1986년? 아, 이 열쇠에 적힌 연도로 들어가나 보다. 그 집 요걸로 열면은 이제 1986년도에 내 집으로 가는 거죠. 뭐요? 알림장, 교사 확인, 천의진, 시험 성적, 국어 95, 수학 97. 하, 공부 좀만 더 하면은 100점 맞을 수 있는데 자꾸 하나씩 틀려. 어? 야, 이때도 요구르트가 그냥 요거 여기다가 냉동실에 얼려갖고 먹어야지. 뭐야? 뭐요? 뭐야? 뭐요? 물 뺐어요? 설거지 다 했어요? 뭐야? 응? 안녕? 콩순이 의자가 있네? 소꿉놀이 할 때 쓰는 작은 의자다. 어? 메트로놈이 있네? 피아노도 없으면서. 피아노 사줄까 아빠가? 응, 돈 없어. 아빠 담배 사야 돼. 튤립 두 송이. 3, 2, 1, 션머? 오케이.
七彩霓虹，七彩光。
국민 MC. 아이고, TV가 꺼질라 그러네. 땅땅 샷건 한번 쳐주고.
四海同胞喜欢唱，
大明星、小明星，全国高手齐聚一堂。
你来唱，我来唱。
이때도 슈퍼스타 K 같은 거 했나봐. 심사위원 앉아있는 거 보소. 박진영씨. 누구세요? 박진영씨? 뭐야. 방금까지 1986년이었고요. 아닌가? 7년이었나? 아, 6년이었죠? 오케이. 누구야? 어떤 새끼야 진짜. 어? 이러지 말라고. 여기서 공놀이 하지 말랬잖아 아저씨가. 어? 남편, 우리 귀염둥이 받고 싶은 선물이 있으면 오늘 이 아빠한테 말만 하렴. 말만 하렴. 여기 잘 봐야 돼요. 말만 하렴. 아이는 이런 평범한 시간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한다. 바로 그 이상한 병 때문에. 이상한 병? 충치가 있었나 보네요.
자, 비상구. 비상구가 아닌데? Surgery, 수술 중. 오, 파스를 양쪽으로 붙이고 이두근을 자랑하고 있는 모습. 1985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85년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까? 약간 진짜 사회선생님 같다, 그쵸? 인강해도 되겠다, 나. 어? 어딨어? 왜?
喂，陆先生，我是何老师。
딜선선?
你的情况我了解了，不用担心。
어?
你先来楼上见我。
어우, 어우. 어우, 어우. 뭐라 했어, 근데? <laughs> 올라오라 했나? 못 들었어. 중국어 하느라고. 아, 이래서 연기에 너무 빠지면 안 된다니까. 아씨. 정묘년 1987년. 1987년으로 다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1987년. 1987년 대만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 지금 시작합니다. 쥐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대만 역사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七彩新舞台。
띵띠디띵. 잘해. 아, 끊지 마. 진짜. 아, 진짜 TV 진짜 확 그냥. 아, 이래서 진짜 LG 거 쓰라니까. 이거 어디 거야 이거? 어? 60초 뒤에 공개됩니다. 뭐야, 왜 이렇게 길어졌어 여기. 어? 뭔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게 위가 흔들리고 있어. 약간 시선을 뺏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걸어와라. 이거 뭐겠어요? 뒤로 가세요. 뒤로 걸으세요.
<laughs> 아이씨. 1987년으로 떠나는 역사 여행 대만편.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